고용노동부도 똑같습니다. 실업급여, 이것도 저는 진짜 무슨 말장난인지 모르겠는데 내년도 예산안이 올해 예산보다 육천이백억이 증액됐거든요. 근데 이게 갑자기 무슨 이천삼백억이 구조조정 실적이 있대요. 그래서 뭔 소린가 이게 증액이 됐는데 라고 보니까 원래 더 늘렸어야 되는데 내부적으로 제도 개선을 해서 이거밖에 안 늘었으니까 우리 요 차액분, 원래 늘리려다가 요만큼만 늘린 차액분이 구조조정 실적이다. 그렇게 보고를 하셨더라고요. 아니 이런 식이면은 제가 만들면 구조조정 실적 백 조도 만들죠. 백 조가 뭡니까? 천 조도 만들죠. 그런 거잖아요. 지금 이게 어쨌든 작년 예산보다 늘어난 거지 않습니까?
때문에.
여기 계시는 다른 장차관님들은 얼마나 아, 우리도 그러면 더 늘어날 뻔한 거 줄였다라고 할 만한 게 얼마나 많이 있으시겠어요. 역대 최고 수준으로 지출 구조조정했다. 성과 위주로 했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뜯어보니까 부풀려 놓은 게 너무 많아요. 이러면 이걸 성과라고 어느 국민들이 인정할 수 있겠냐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